자, 오늘 원래 19절 말씀부터인데 18절부터 말씀 보면 더 분명하게 뜻이 드러날 것 같아서 18절부터 읽었습니다. 18절 말씀 보시면 사환들아 그렇게 부릅니다. 종들을 의미합니다. 당시는 노예도 있고 종이 있을 때니까 종들에게 이제 권면하는 말씀이죠. 18절부터 이제 3장 끝날 때까지는 다양한 계층을 향해서 어떤 모습으로 지내야 하는지 신앙적인 권면을 합니다. 근데 18절에서는 먼저 사환에게, 종에게, 그러니까 당시에는 종이 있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 계급 사회였으니까 그런 종들을 향해서 말씀을 합니다. 당시에 종들에게는 교회가 굉장히 매력적인 좋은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사랑해주고 심지어 계급마저도 없는 그런 곳이었죠. 우리나라도 초창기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19세기, 20세기 초만 해도 우리도 계급사회였지 않습니까? 그때 복음이 들어와서 교회 안에서 양반상놈이 없으니까 뭐라 그럴까요? 금산교회인가요? 전라도 지역에 있는 교회는 종이 먼저 장로가 되고 그 다음에 그 종의 주인 분이 그 다음에 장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이 먼저 장로가 됐는데 그 주인이 먼저 된 그 종이 장로가 됐는데 그 먼저 된 장로를 종으로 대우하지 않고 깍듯이 교회의 장로로 이렇게 섬겨주는 모습이 있었고 그 모습이 마을 사람들에게 크게 이렇게 감동을 주기도 했죠. 그래서 그 다음번에 그 주인이 장로가 되기도 하고 이런 이야기가 우리 역사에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당시의 종들에게 교회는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계급의 차이가 있고 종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함께 먹고 함께 사랑해주고 그런 곳이 교회였기 때문에 종들에게 교회는 참 좋은 곳, 그곳에서 사랑을 받는 것만으로도 주님의 사랑을 받는 은혜를 깨닫는 그런 공동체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종들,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구성원들이 종들이었을 텐데 그 종들을 향해서 종들아, 사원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모든 일에 두려워함으로, 이 두려워하라는 말은 그냥 벌벌 떨라는 뜻이 아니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겨라 그런 뜻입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겨라. 종들아, 우리가 다 주님 안에서 형제로 우리가 주인을 대하지만 그러나 너희들의 직분이, 직업이 또 너희들의 현재 처한 상황이 사환, 종이니 주인을 친구처럼 동료처럼 대하지 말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겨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존경하는 마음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그랬습니다. 예. 제가 아는 교회가 예를 들면 군인분이 교회에 오셨어요. 한 분이 교회에 오셔서 이제 남선교회 활동을 잘 하셨는데 친하게 지내고 남선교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직업이 뭐셨어요? 이렇게 나중에 물어본 거예요. 같은 남선교회 회원들끼리. 그랬더니 장교 중에서 이제 별을 달시다가 전역을 하신 거예요. 스타셨던 거죠. 그런데 같이 남선교회에 있던 분이 대령으로 뭐 이렇게 영관급으로 계시다가 계급이 더 낮은 거죠. 전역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서로 계급이 뭔지를 알고 나니까 교회에 나오기가 껄끄러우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신 분을 저 얘기를 들었습니다. 불편한 거예요. 같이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는데 상전이 있으면 불편하거든요. 예. 그런데 아마 이 야고 베드로전서가 쓸 때 이 당시의 교회 종들만 있는 게 아니라 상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들에게 함부로 대하지 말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섬겨라. 그 주인이 선하고 관용하는 그런 주인들에게만 섬기지 말고 좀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좀 착하고 너그럽고 이러면 그래도 존경하고 그런 마음으로 섬기기가 쉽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주인이 까다로운 경우예요. 까다로운 경우. 이 까다롭다는 말이 이제 헬라어로 스콜리어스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굽었다, 베베 꼬였다 그런 뜻입니다. 딱 무슨 말인지 보시죠. 내가 섬기는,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그 주인이 선하고 관용하고 너그러운 사람이면 참 더 기쁨으로 섬기겠는데, 주인이 까다롭고 좀 굽고 베베 꼬인 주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상전이. 네. 괜히 트집 잡고 괜히 때리고 뭐 그럴 수 있겠죠. 그런 주인에게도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겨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고난이 뭐겠습니까? 고난이 뭐 별건가요? 뭐 지금 우리를 뭐 옥에 가두고 그런 사람 없죠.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렇게 까다로운 자들을 우리가 만나는 것이 저는 고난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까다로운 사람들이 있었죠. 바리새인들. 예. 종교 지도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곡해하고 어떻게든지 넘어뜨리려고 했던 사람들, 하나님의 참 선지자라고 율법학자도 산헤드린 공회원도 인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죽이려고 하죠. 굽고 꼬인 사람들, 그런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를 기록할 당시도 있었죠. 로마의 네로 황제 같은 사람, 꼬여있는 사람이죠. 예, 자기가 잘못해서 로마 시내에 큰 화재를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했다고 뒤집어 씌워서 엄청난 기독교의 핍박을 가합니다. 그때 베드로도 죽었을 거라고 역사가들은 말하죠. 예, 그 죽기 전에 기록한 서신이 베드로전서거든요. 예. 기독교인들을 악하게 몰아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인육을 먹는다. 보니까 뭐 피를 마시고 몸을 먹는다고 하는데 인육을 먹는다. 특별히 어린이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푼다고 하는데 어린이들을 그렇게 잡아먹나 보다. 이런 헛소문 퍼뜨려가지고 예. 자기의 부도덕함과 부패함과 또 로마의 큰 화재를 일으킨 것을 감추기 위해서 꼬여있던, 그래서 기독교를 음해했던 사람이 로마의 네로 황제였습니다. 주인이 선한 사람에게 존경하고 섬기는 것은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꼬여있는 사람들에게 섬기는 것은 참 어렵죠. 근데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19절로 넘어가죠. 그렇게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다가 19절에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당한 대우를 정말 꼬여있는 사람에게 마음의 상처, 정신적인 상처, 육체적인 어려움을 겪어도 네가 너희들이 부당하게 고난을 그들에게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슬픔을 참으면 참 이것이 아름다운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그렇게 하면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직장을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고 요즘 젊은 사람들 그런 거 아니에요? 부당하게 일시키면 못 견디는 거 아니에요? 요즘 젊은 사람들. 물론 또 회사가 또 부당하게 대우하려고 마음 먹어서는 안 되겠죠. 그러나 부득이한 경우에 또 그런 일을 할 수도 있겠죠. 요즘 사람들은 그런 부당함을 못 견디죠. 요즘 사람들은. 우리 교우들끼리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말씀을 저는 다른 것에 적용하기보다는 우리 교우들에게 좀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우들끼리 신앙생활 함께 하다가 정말 가능하면 정말 아무리 좀 부당한 일을 겪어도 화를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화내도 짧게. 왜 그러냐고 한 번만. 세상에 우리를 부당하게 고난을 주는 자들이 세상에 너무 많거든요. 근데 교회까지 와서 서로 그렇게 부당한 대우를 서로 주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우리를 부당하게 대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그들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만으로도 힘겨운데 교회 안에서까지 우리가 부당하게 대우하고 서로에게 그렇게 까다롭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그런 자들이 얼마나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까다로운 사람이 있겠죠. 세상 속에서 그런 사람들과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며 살려고 우리가 노력을 하는데 교회에서까지도 그런 마음으로 섬기면 얼마나 교회 다니기가 힘들겠어요. 물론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교회 안에서까지 우리가 힘겨루게 하거나 까다롭거나 너그럽게 보아주지 못하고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일은 교회에서는 가능하면 하지 않아야 되겠다. 여러분 그렇게 하십시오. 우리 같이 신앙생활 할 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한다 잘한다 격려해 주시고 도와줄게 도와줄게. 우리는 이렇게 해야 여기서 에너지를 얻고 힘을 얻어서 세상에 나가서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죠. 힘을 교회에서 얻어야 되는데 교회에서 더 빼면 되겠어요. 그런 진을 더 빼서는 안 되겠죠. 20절 죄가 있어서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이 선을 보겠어요. 까다로운 자들에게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거겠죠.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우리가 세상 속에서 잘못한 죄를 지어서 범죄해서 우리가 고난을 받는 건 그걸 참는 게 무슨 유익이 있어요? 당연한 고난이죠. 그런데 세상 속에서 선을 행하다가 사람들 관계 속에서 우리가 존경하고 섬기려고 하는 마음으로 살다가 때로 부당한 고난을 받으면 그것을 참을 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일이다라고 거듭 얘기하십니다. 19절에서 그것이 아름다운 일이고 다시 한번 20절에서 아름다운 일이야. 여기서 여러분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20절 말씀에서 그렇구나. 고난이 두 가지 종류가 있구나. 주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당하는 고난이 있고 내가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다가 범죄함으로 당하는 고난이 있구나. 같은 고난이 아닌 거죠. 여러분이 여러분의 뜻대로 살다가 범죄해서 고난을 받으면 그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고난이잖아요. 그런 고난이 있는가 하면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겪는 고난이 있죠. 그런 고난을 참고 견딜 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일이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혹시 지금 고난 가운데 있어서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있다면 그것이 누구로부터 기인한 고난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때문인지 아니면 주님의 뜻대로 하다가 겪는 고난인지. 어떤 일이 고난이고 어떤 고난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들어주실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21절 말씀, 너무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 말씀입니다. 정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랬습니다. 이를 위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이를 위하여 부르심 받았다는 게 뭐예요? 굽어있고 베베 꼬여있는 자를 존경하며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이처럼 굽고 베베 꼬인 자를 존경하고 섬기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으면 가까이 하고 싶지 않죠. 예. 그래도 섬기라고, 존경해 주라고 말씀합니다. 너무나 힘든 말씀이고 어려운 말씀인데 그 뒤에 위로의 말씀이 나오죠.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즉 예수님도 굽어있고 베베 꼬여있는 우리를 위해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겨주셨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본받아라. 그런 말씀입니다. 나도 꼬여있는 거예요. 나도. 여러분도 꼬여 계신 거죠. 굽어 계신 거예요. 나는 안 그런 것 같지만 꼬여 있어요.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한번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 무엇이 가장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십니까? 저는 까다로운 자, 이 단어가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까다롭지만 나 자신도 그렇게 까다로운 자였구나. 지금도 까다롭구나. 굽어있고 베베 꼬여있구나. 예. 목사라고 하는 이름으로 있지만 나도 참 꼬여있구나. 나도 참 굽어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나도 누구를 섬기며 사는 것이, 존경하고 섬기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이 어떤 고난인지 제가 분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다가 겪는 고난인지 내 욕심대로 행하다 겪는 고난인지 제가 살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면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가족과 이웃들, 교우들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때로 까다로운 사람을 만나더라도 이런 마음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 고난받지 않도록, 제 마음이 상처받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힘과 능력을, 이 고난을 이겨낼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십시오. 이 새벽에 그렇게 기도하시고 여러분 속에 다가온 까다로운 자들로 인하여 겪는 어려운 고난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견뎌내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을 살다 보면 참으로 까다로운 자들, 정말 좀 꼬여있고 굽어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자들을 종종 만나곤 합니다. 주님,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도 주님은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이 말씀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데 그래도 주님께서 명령하셨으니 한번 이 말씀대로 살아보기 위해 힘써보는, 정말 힘쓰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이런 자들로부터 우리가 마음의 상처와 어려움을 겪을 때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 허락하여 주셔서 다시금 새 힘 얻어서 또 어려운 자들을, 이렇게 까다로운 자들을 섬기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 나도 이렇게 까다로운 자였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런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신 그 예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끼리는 우리 까다롭지 않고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지내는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지켜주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